오늘은 충성 세 번째 시간인데요. 디모데전서의 말씀을 통해 끝까지 충성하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충성이라는 단어가 아주 낯선 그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요즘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어떤 분은 저한테 그래서 충성은 고사하고 의리라도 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듣기도 했습니다. 이 충성과 의리가 차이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바울이 오늘 디모데에게 썼던 이 편지를 남겼던 이 시대는 충성하기 참 힘든 그런 시대였습니다. 로마 제국이라는 거대한 제국이 기독교를 핍박하고 있었고, 신앙을 지키기 위해 목숨을 건 순교까지 각오해야 했던 그런 시대가 계속되었기 때문입니다. 박해의 시대가 언제 끝날까 기도했는데 그야말로 그날이 도적과 같이 임하게 되고 탄압이 그치게 됩니다. 로마가 공식적으로 이제 기독교를 인정하게 된 것이죠. 이 교회에서 외부의 박해가 멈추게 되니까 이제는 새로운 방식으로 사탄이 교회를 흔들고 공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거짓 지도자들, 가짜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교회 내부를 흔들고 분열시켰던 것을 보게 되죠. 이 바울은 디모데에게 교회에 나타나는 거짓 교사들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믿음을 떠나서 미혹하는 영들의 꾀임에 넘어갔다라고 이렇게 말하죠. 믿음은 믿음의 대상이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영적 신뢰의 과정인데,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신의 욕심 또 세상의 쾌락을 쫓아 살아가게 되니 믿음의 대상을 잃어버리니까 그 자리에 우상이 들어와 앉아있게 됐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하나 거짓 교사들의 중요한 특징은 <clears throat> 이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아무런 꺼리낌이 없이 죄를 짓고 이를 행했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으면서 믿음이 있는 척합니다. 그리고 아무런 양심의 거리낌이 없이 죄를 짓고도 이 죄를 서슴없이 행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더라라는 겁니다. 이 사탄은 진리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과 광야에서 대적했습니다. 그때 사탄이 예수님에게 유혹한 내용들 잘 아시죠? 먹을 것으로 유혹하고 권세와 영광으로 유혹했지만 진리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무너뜨릴 수는 없었습니다.
사탄이 예수님과의 영적 대결에서 패했다라고 해서 우리를 완전히 떠나 우리를 그대로 내버려 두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지금도 교회를 쉼없이 사탄은 흔들어대고 부지런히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임직자 선거를 뽑는 날입니다. 여러분, 제가 숙제 좀 해오라 하고 했는데 잘 숙제 해오셨나 모르겠어요. 우리 어떤 분이 저한테 목사님 요번에 뽑을 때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이 장로 요건을 보니까 상당한 식견과 통솔의 능력이 있는 자로 무흠 세례교인 7년을 경과하고 40대 이상 된 자 이렇게 했는데, 이러면 이 자가 남자 자자라서 남자만 뽑으면 돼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런 거 없습니다, 여러분. 이 남자는, <laughs> 이 자자는 남성 자자가 아니라 우리 모두 다 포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교회에 우리 총회 헌법에 따라서 여기에 해당되는 분들 누구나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뽑으실 수 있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물어보지 마시고요. 정말 기도하는 마음으로 우리 일꾼들이 하나님께서 세우신 일꾼이 잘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우리 또 대통령 선거가 다음 달에 있게 되는데 나라를 위해 기도하는 마음과 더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제 연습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나라의 일꾼은 세상에 이렇게 권력을 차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선거운동도 열심히 합니까? 그래서 막 서로 이렇게 전국을 다니면서 하지만 우리 교회의 일꾼은 여러분들 그야말로 섬기는 자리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동안 쭉 보아 오셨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에게 합한 그런 일꾼을 뽑는데 함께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 바울은 혼돈의 시대에 사탄의 공격이 전방위적으로 거세지는 시대에 이렇게 권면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5절 말씀인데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성도가 거룩해진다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거룩함은 하나님께서 이 시대의 성도를 향해서 우리를 부르신 목적입니다. 성도, 거룩한 무리라는 그런 뜻이죠. 이 세상에 우리가 살아가지만 세상과는 구별된 존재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성도라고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이런 성도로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라고 말씀합니다. 말씀과 기도, 우리 성도의 삶의 기초라고 얘기할 수 있죠. 뒤집어서 얘기하면 이 시대, 이 세대의 교회와 성도의 혼란은 우리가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지 못했기 때문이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기도와 말씀은 성도의 기본기입니다. 기본이 튼튼해야 그 집이 무너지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종교개혁자였던 마틴 루터는 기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옷을 만드는 것은 재봉사의 일이고 구두를 수선하는 것은 구두 수선공의 일인 것처럼 그리스도인의 일은 기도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정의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 기도로 얻어진다라는 말입니다. 바꿔 얘기하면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는 말이죠. 그래서 성경은 기도를 언급할 때마다 항상 이 기도 앞에 한 가지 수식어가 따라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항상, always라는 부사가 따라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제가 몇 구절 성경에서 뽑아왔는데 한번 보여주시죠. 그럼 얼마나 많은 성경 구절이 기도를 언급할 때마다 항상, 계속, 모든 일에 기도해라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몇 개만 추려왔는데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런데 문제는 어떻게 우리가 항상 기도할 수 있는가라는 거죠. 여러분, 어떻게 일하는 중에 회교도들, 무슬림들이 하는 것처럼 정한 시간에 돗자리 피고 우리 메카를 향해서 기도할 수, 이렇게 해야 한단 말입니까? 어떻게 매일 무릎 꿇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두 손 모아 일하는 중에 어떻게 우리는 항상 기도할 수 있을까요? 이 기도를 행위로 생각한다라고 한다면 항상 기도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입니다. 바울이 말하는 항상 기도하라라는 말씀의 의미는 기도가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존재 양식이다라는 의미이죠. 성도는 기도하는 존재입니다. 새벽 기도 개근하고 40일 특새에서 기도 certificate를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기도하는 존재로 우리의 존재가 기도를 통해 그리스도인이 되어진다라는 말이죠. 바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을 의식하는 존재로 살아가는 것이 항상 기도하라라는 말의 의미인 것이죠. 하나님을 의식하는 존재로 살아가라라는 것, 여러분의 생각과 행동에 세상의 물질, 세상 염려, 세상의 쾌락으로 점점 채워간다면 여러분, 이것은 기도의 삶과는 점점 멀어지는, 반대되는 방향일 것입니다. 반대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이 하나님으로 점점 더 많이 채워진다면 그 삶이야말로 기도에 항상 기도하는 삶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얼마나 내 생각, 내 행동 하나님으로 채워가고 계십니까?
예배 시간은 그런 면에서 우리의 생각과 행동을 하나님으로 채우는 아주 중요한 그러한 장소와 시간입니다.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런데 성전을 나가서 세상에서 어떠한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십시오. 깨어서 기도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실 때에 그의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인간을 가리켜서 이 지적인 존재다라고 해서 호모 사피엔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그런데 지적인 인간, 이 지적인 인간의 의지가 그렇게 강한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경은 우리를 향해 기도하는 인간이다 라고, 기도하는 인간이 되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호모 사피엔스를 좀 패러디해서 기도하는 인간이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라틴어로 찾아보니까 호모 오란스 정도의 뜻이 될 것 같아요. 이 orare라는 말, 라틴어로 기도한다라는 그런 뜻인데 이것을 바꿔서 호모 오란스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기도하는 존재라는 의미가 됩니다. 우리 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하나님께 항상 기도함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 행동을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서 기도의 용사들, 기도의 일꾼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연약한 우리가 늘 기도하고 말씀에 집중하기 위해 거룩한 삶에 이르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를 경건 훈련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오늘 본문 6절과 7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이것으로 형제를 깨우치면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좋은 열매를 맺기 위해, 경건에 이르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것, 연단하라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헬라어 짐나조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체육관 얘기할 때 짐나지움 이렇게 얘기하죠. 바로 체육관의 어원이 되는 그런 단어입니다. 훈련하고 운동하라 라는 것입니다. 경건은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운동선수가 매일매일 체력 단련 운동을 하듯이 반복적인 훈련과 순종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에 현대인들이 얼마나 건강에 찐으로 관심이 있으십니까? 여러분들 운동들 다 하시죠? 운동선수가 끊임없이 연습과 훈련으로 최고의 자리에 오르듯이 기도도 끊임없는 훈련으로 습득되어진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예전에 김연아 선수가 우리 국민 피겨 요정 아닙니까? 예, 재밌는 영상이 제가 기억이 나요. 한참 어린 학생인데 얼마나 막 놀고 싶은 것도 많고 친구들이랑 뭐 깔깔거리면서 재미있는 거 하고 싶은 그런 나이겠어요? 그런데 이 어린 학생이 연습하기 위해서 피겨장을 이렇게 또 나가면서 훈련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 기자가 찾아가서 김연아 학생, 김연아 선수 힘들지 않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당연한 걸 물어보고 있어요. 당연히 힘들죠. 힘들어요. 그렇게 얘기하는데 그 다음에 말이 아주 인상적이었습니다. 힘들어요. 그런데 그냥 해요. 이러더라고요. 힘든데 그냥 해요. Just do it입니다. 그냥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하다 보니 그 매일매일의 훈련의 루틴이 쌓여서 김연아 선수는 세계적인 정말 피겨 스케이트 여왕이 된 것이죠. 여러분, 기도도 그냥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다 보면 기도를 배웁니다. 처음부터 기도하는 존재로, 여러분, 아이를 낳는데 기도하는 <laughs> 자세로 태어난 아이, 그런 아이 보셨어요? 그런 아이 아무도 없습니다. 기도할 줄 몰라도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머물 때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로마서 8장 26절의 말씀 같이 읽어보죠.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그러니 여러분, 나는 기도 못하는데 걱정하고 염려한다고 포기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일단 기도할 때, 좌우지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를 가르쳐 주십니다. 우리 집사님 중에 한 분 간증하시는데 몸이 불편하신 대로 새벽 기도 계속 나오세요. 집사님 표현에 의하면 이를 악물고 나오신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오는 날, 몸이 좀 찌뿌둥한 날 가야 되나 하는데도 이를 악물고 나오시는데, 그래서 나와서 처음에는 졸기도 하시고 뭘 기도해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계속 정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집사님이 그렇게 간증처럼 얘기하세요. 하나님이 기도할 제목을 주시더라. 기도의 말문이 트여서 지금은 기도하게 되더라 라고 간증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도와 말씀의 훈련을 통해 얻는 유익, 사도 바울은 이렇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이죠. 또 같이 읽어보죠. 이를 위하여 우리가 수고하는 힘쓰는 것은 우리의 소망을 살아계신 하나님께 둠이니 곧 모든 사람 특히 믿는 자들의 구주시라. 기도와 말씀, 경건의 훈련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는 것을 놓치지 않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된다라는 거죠. 예전에 이런 잔인한 실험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안 하는 것 같아요. 이 생쥐를 아주 밀폐된 공간에 전혀 빛도 안 들어오는 항아리 같은데 이렇게 놔두고 얼마나 사는가라고 이렇게 실험을 했더니 이 어린 실험용 생쥐가 한 3분을 못 견디고 죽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2차 실험에서는 한 가지 조건만 변화를 시켰어요. 한 가지 조건이 무엇이었는가? 이 어두운 항아리 같은데 아주 작은 빛 하나를 쐬어 주었다라는 겁니다. 처음에는 다 차단했는데 2차 때는 아주 작은 빛 하나를 쬐어줬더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이 항아리에는 무려 생쥐가 36분을 견디며 생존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독안에 든 쥐 3분을 견디지 못했는데 그 이유는 절망했기 때문이다라는 거죠. 우리는 기도함으로 절망하지 않고 우리의 소망이 하나님에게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 예레미야 29장에 있는 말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갈 때 우리는 포기하거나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소망 가운데 다시 일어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한 독수리 가족이 엄마와 새끼 독수리가 있었는데 갑자기 하늘 위로 제트기가 날아가는 것을 어린 독수리가 보게 됩니다. 깜짝 놀라서 어린 독수리가 엄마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엄마, 어떻게 저 새는 저렇게 빠를 수 있어? 어린 독수리가 이렇게 물었더니 엄마 독수리가 이렇게 답하더라는 거예요. 응, 너도 꽁지에 불 한번 붙어봐. 이렇게 얘기하더라라는 거예요. 여러분, 간절하면, 집중하면 빨라지고 민첩하고 기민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가운데 다 막혀 있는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을 경험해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때가 어떤 때인가? 하나님께서 내 꽁지에 불을 붙이시는 순간입니다. 그때 우리는 영적으로 민첩해져서 하나님 한 분만을 소망하고 의지하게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고 말씀을 붙잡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갈 때 우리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뭇사람들에게 본이 되는 놀라운 하늘의 축복을 덤으로 얻게 됩니다. 하나님의 일꾼이 경건한 열매를 맺기 위해 선한 싸움을 싸울 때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믿음의 본이 되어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라는 거죠. 오늘 보면 12절과 13절의 말씀 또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오직 말과 행실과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경건의 훈련을 매일매일 하루하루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야말로 믿는 자의 귀한 본이 된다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의 본이 된다라는 것 얼마나 가슴 떨리고 또 두려운 일 가운데 하나입니까? 그런데 이것은 내가 원한다고 말로 나를 닮으세요, 나처럼 하세요 라고 이렇게 한다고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삶으로 오랜 시간 경건의 훈련으로 가능한 것이죠. 우리 부모들, 여러분, 부모는 아이들의 본이 됩니다. 아이들은 부모와 함께 지내며 부모를 따라 배웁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를 보면서 한숨이 나옵니까? 아니면 기쁨이 넘치십니까? 그 아이가 공부도 잘하고 말도 잘 듣는다면 얼마나 기쁘고 또 귀한 일입니까? 반대로 혹시나 늘 속을 썩여서 이놈이 대체 누굴 닮아서 일어나 라고 한숨 짓는다면 여러분, 그 자녀 누굴 닮은 거겠습니까? 침묵은 뭐예요? 예. 인정하기 싫겠지만 나를 닮아서 그런 거죠. 걔가 누굴 닮겠어요? 옆집 아저씨 닮을 일 없잖아요. 내가 그렇게 살아서 아이들이 나를 닮아 이렇게 된 것입니다. 성도 한 사람 한 사람 어떻게 본이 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로 해서 이제부터 날 닮으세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과 기도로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며 순종할 때에 믿음의 본이 되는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믿음의 본을 말할 때마다 저한테 떠오르는 한 가지 소설이 있습니다. 아주 짧은 소설, 우리 예전엔 교과서에서 나왔던 소설 같아요. 나다니엘 호돈이 쓴 큰 바위 얼굴이라는 소설입니다. 주인공 어니스트라는 소년이 마을 근처 큰 절벽에 있는 이 얼굴에, 이 바위에 사람 얼굴같이 생겼어요. 그래서 그 바위의 별명이 큰 바위 얼굴입니다. 그 마을 사람들에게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소망이 하나 있었어요. 이 작은 마을에, 이 궁벽한 외진 마을에 저 큰 바위 얼굴을 한 위대한 인물이 나타나서 우리 마을을 더 좋은 곳으로 만들 것이다 라는 그런 소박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니스트는 마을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이 소박한 꿈을 꿈고 하루하루 그 인물이 오기를 기다리며 살아갑니다. 이 마을에 많은 사람들이 다녀가면 세월이 흐르게 됩니다. 부자가 찾아왔고요. 상업을 통해서 큰 돈을 번 많은 사람들이 또 다녀가기도 했습니다. 때로는 군인들이 와서 이곳을 다 지나쳐 가기도 했고, 어떤 때는 유명한 정치인이 와서 많은 사람들에게 화려한 연설을 하고 떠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큰 바위 얼굴을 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어니스트는 실망하지 않고 겸손하게 하루하루 자신에게 주어진 삶, 믿음의 삶을 성실하게 감당하면서 살아갑니다. 시간이 흘러서 어느 날 어니스트는 그 마을의 많은 이들에게 존경받고 지혜로운 선한 인물이 되는데, 동네 한 꼬마가 어니스트를 바라보며 이렇게 소리지는 거예요. 야, 여기 큰 바위 얼굴이 있다. 그 어니스트가 결국 자신이 기다렸던 큰 바위 얼굴의 주인공이었던 거죠. 오늘날 세상이 우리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 우리 성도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힘과 업적, 재산과 지식을 자랑하는 세상에서 묵묵히 자기에게 맡겨준 일을 감당하며 성실하게 살아가는 작은 예수를 우리에게서 발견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세상에 아직 소망이 있고 살만하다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세상이 이렇게 우리를 보고 작은 예수를 발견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의 거룩한 성도로 불러주신 이유입니다. 바울은 이를 가리켜서 너희가 믿는 자의 본이 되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본이 되는 것, 성숙한 사람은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다스리신다는 믿음 위에 굳게 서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은 좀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내 모든 삶을 다스리고 지키시고 인도하심을 믿고 좌절하거나 낭망하지 않습니다.
우리 지난 금요일 날 우리 교회와 선교라는 주제로 8번에 걸쳐서 우리 GPS가 다 마무리했습니다. 53분, 53분 정도가 다 수료하셔서 얼마나 감사한 시간이었는지 모릅니다. 마지막 시간에 우리 마태복음 28장에 있는 예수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향한 위대한 위임 말씀, Great Commandment라고 얘기하죠. 위대한 위임의 말씀을 같이 읽고 마쳤는데요. 우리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사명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세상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다 주시겠다 약속하십니다. 이 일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주님이 주신 권세로 성령 충만하여 이 일을 감당하게 될 때에 하나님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신다 약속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여건과 형편이 문제가 될 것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 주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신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에 서 있으면 하나님의 주권 아래 그리스도께서 함께 동행하시는 은혜 아래 우리는 끝까지 충성된 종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인생이라는 긴 마라톤의 경주 선수입니다. 때로는 이 마라톤이 너무 힘들어서 중간에 쉬고 싶기도 하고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을 때처럼 낭망하는 그런 시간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항상 기도하고 말씀에 굳게 서라 권면해 주십니다. 기도와 말씀에 굳게 서서 경건의 훈련을 게을리하지 말라 말씀하죠. 하나님은 끝까지 충성하는 자에게 잘하였도다, 충성된 종아 칭찬하실 것입니다. 나는 비록 연약하고 부족해도 하나님으로 내 생각과 행동을 채워가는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 갑시다. 말씀과 기도로 이 시대에 하나님의 부르심에 끝까지 충성하는 주의 일꾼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어떤 동기로 하나님께 충성하려고 합니까? 내 충성의 동기는 무엇입니까? 사람입니까? 나의 욕심입니까? 아니면 하나님 한 분을 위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그러합니까? 말씀과 기도 위에 하나님을 향한 신뢰 위에 서 있는지 한번 스스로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하는 끝까지 충성되기 위해 그냥 하는, 꼭 하는, 매일 하는, 항상 하는 경건의 훈련은 무엇입니까? 이 경건의 훈련이 다른 이들에게 본이 되고 있는지 오늘 한번 이 시간 기도하고 결단함으로, 하나님, 내 삶이 사람이 보기에는 연약하고 부족해 보여도 하나님을 향한 진심, 그 마음이 순결하고 온전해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충성된 종의 삶 걸어가는 믿음의 신실한 사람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 함께 결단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겨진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충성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받은 사명 끝까지 충성함으로 잘하였다 칭찬받는 주님의 신실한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붙들어 주시고 날마다 말씀과 기도로 경건을 훈련하며 이 세상의 것에 우리의 눈이 고정된 것이 아니라 저 영원한 하나님 나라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 뚜벅뚜벅 걸어가는 신실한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끝날까지 우리와 함께 하신다 약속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